이 새끼 파스타 왜 이렇게 잘 먹어? 하윤아, 맛있어? 그게 뭔데?
파스타.
무슨 파스타인데?
몰라.
맛있는 표정. 에이, 못났다. 언더도 먹어봐. 그만하고 먹어봐 이제. 언더는 먹고 있는 거 뭐야?
토마토 파스타.
토마토 파스타 맞아요.
아, 여기 소세지.
줄게요. 다시 안 찍혔어. 무슨 맛인데?
살이 못 찍게 맛있잖아. 살이 못 찍게.
아, 샤인머스켓 청포도인데요? 다시 먹어보세요. 청포도예요. 청포도.
싫어요. 안 먹어요. 먹을.
안 먹을 거지요? 아빠 다 먹을게요.
싫어요.
안 먹는다며요. 아빠 다 먹을게요.
코베 해주세요.